This. 유니폼을 잘못 입었어. No, you're right. I'm wrong. Today is blue. <laughs> 친구가 오다가 헷갈려가지고 파란색 입어야 되는데 빨간색을 입었네요. 바보 아니야? 갈아입고 다시 갑니다. 저희는 유니폼 일주일치가 있는데 매일매일 색깔이 바뀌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아침마다 그거 색깔 맞춰서 입어줘야 되거든요. 다 똑같이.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다르게 입고 가면은 다시 방에 갔다 오는 불상사가 생긴답니다. <laughs> 방이 가까워서 망정이지 멀었어 봐. 아휴, 간단하게 아침을 좀 먹으려고 해요. 오늘 날씨도 진짜 좋죠. 이제 앞으로 이런 날씨가 당분간 쭉 계속 될 거예요. 저기가 식당. 아침 먹고 나왔어요. 헬스장에 잠깐 몸무게 재러 왔어요. 튼실한 내 다리. 아니 왜 60kg로 안 내려가는 거야? 아침을 먹어서 그런가? 공복에 앉아서 그런가? 도마뱀아, 어떻게 들어갔어? 응? 어떻게 들어간 거야? 이 쓰레기통이거든요? 어머나 세상에. 이 비닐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내가 널 구해줘야겠구나. 어떻게 구해줘야 될까요? 여길 어떻게 들어갔대? 알 수 없는 친구일세. 내가 널 어떻게 풀어주면 되겠니? 기다려봐. 이따 비닐을 내가 벗겨줄게. 비닐을 벗겨주겠습니다. 나가! 나가라! 도마뱀아, 나가. 응, 일로 와. 귀여워. 일로 오세요. 내 손으로 오세요. 어디로 갔어? 무지 빠르네. 도망가 버렸다. 그래도 죽진 않겠지 뭐 이제.
How you come to bar?
우와.
On foot or what?
Nice view. 혼또.
Yeah,
어.
Can get information.
오, What is this?
I know, right? This is so delicious. Look at it. No, 신라면.
Yeah, I know.
Ah, yeah, it's gonna be so good, so good.
신라면. Yeah. 안녕. How are you?
안녕.
Yeah.
I think like I traveled a lot since I was baby.
Is trying 네, 신라면.
신라면. Mm. Mm. With spoon. Spoon is okay.
With spoon?
Is this spoon?
No, you need to eat with chopstick.
Okay. Chopsticks.
I thought it was with spoon.
Okay, I'm so ready for this.
Don't get yourself burned.
You don't get one?
Don't get yourself burned. Burn.
Mm.
Good?
Mm-hmm.
<laughs>
Mm.
¿A qué sabe?
I always love this food. <laughs> This is always so good. But the spoon can I, yeah. Mm.
Soup is also good.
Mm, yeah. Mm. Soup is so good.
Is fish?
No, it has tamago here.
It's not fish. It's
Okay, tamago. Tamago I love.
tamago.
Mm. Mm-hmm. Mm-hmm.
This is Japanese or Korean?
Mm-hmm.
A Korean noodle.
This is Korean?
Yeah, but it's kind of fusion now because they mix with vegetables.
But it's so good. Taste is so good.
Good to know.
Consistency is so good.
That's why it's spicy.
Enjoy. Buen provecho.
Gracias. Provecho.
앙버터 안에 앙금이 가득 들어있는 앙버터. 버터는 다 녹아버렸네요. 짭조름하면서 달콤하고 적당히 딱 앙금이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내가 사자마자 궁금해서 조금 뜯어 먹어봤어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일반 식빵이에요. 이렇게. 그냥 진짜 별 특별할 거 없는 일반 식빵. 여기는 원래 아침에 가면 샌드위치를 선착순으로 파는데 그게 진짜 맛있고 유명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햄이랑 베이컨이랑 양파가 들어있는 빵이 있어요. 한국의 그 조그만 미니 식빵이 막 여러 가지 들어있는 것처럼 그게 진짜 맛있어. 그리고 막 커스터드 크림 들은 것도 맛있는데 오늘은 진짜 제가 12시 전에 갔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랑 뭐 카레빵 하나랑 이 식빵밖에 안 남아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동생이랑 같이 가가지고 그냥 동생한테 뭐 먹고 싶냐 먼저 물어봐서 그 친구가 이제 카레빵 먹고 싶다고 하길래 그냥 이제 그 친구가 카레빵을 사고 제가 이걸 그냥 하나만 샀어요. 그리고 궁금해서 그냥 식빵 사본 거예요.
그리고 위에 이 소보로 같은 게 뿌려져 있는데 이게 맛있어. 마지막 한 입을 먹겠습니다. 저한테는 조금 달아요. 이거는 제가 샌드위치로 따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리조트 밖에 길을 한번 쭉 걸어보려고 해요. 항상 이쯤 오면은 바람이 많이 불어요. 이제 바다. 여기는 저희 리조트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섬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다 올 수 있는 곳이에요. 특히 이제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인데, 짠! 이렇게 바다가 엄청 잘 보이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해가 이쪽에서 지기 때문에 저녁에 해 지는 거 보러 오기 제일 좋은 장소예요. 물론 더 좋은 곳도 있긴 하지만 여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쪽 길로 가면 다시 제가 있는 리조트로 돌아가는 길이고, 이쪽으로 가면 조금 돌아서 가는 길인데, 저는 이왕 나온 김에 산책도 할 겸 바깥쪽으로 한 바퀴 쑥 돌아주고 가겠습니다. 배고파서 짜왕 2개 끓였습니다. 오, 맛있겠다. 갑자기 왜 배가 고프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먹고.
왜 60kg로 안 내려가는 거야?
김치는 어우셔.
에이, 이 몇 젓가락 안 되네요. 잘 먹었다.